스트릿우먼파이터 육 화에선 원트가 퇴장했습니다. 그리고 효진 초이가 엠마에게 보낸 문자가 공개됩니다. 원트팀 내부의 불화를 알려주면서 증거 자료처럼 제시되죠. 저는 지난 방송에서 이것이 가장 문제적인 장면이라고 봤습니다. 맥락을 보죠. 효진 초이가 메가크루 미션을 준비하면서 고생한 상황이 나옵니다. 팀원들이 잘 따라주지 않았다고 하죠. 그 중에 특히 엠마가 제대로 연습에 참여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나오죠. 효진 초이가 많은 고생을 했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 상황이 문제인 걸까요? 먼저 당사자 동의 없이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서바이벌 방송에서 팀원끼리 의견 대립이나 불화가 일어나는 상황을 보여주는 건 흔합니다. 스우파 오 회에서도 홀리뱅의 허니제이와 팀원들 간의 의견 불일치가 벌어지는 모습이 나왔죠. 제작진이 효진 초이의 인터뷰나 원트 내부 상황을 보여주는 정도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슨 범죄나 부정부패를 저지른 상황도 아닌데 시사 프로에서 공익 제보를 받듯이 문자까지 공개하는 건 과도한 거죠. 당사자 동의 없이 통신 기록을 공개한 것이라서 인권 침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스쳐가듯 나오는 장면이지만 메시지 하나를 보여주는 화면 뒤편에 여러 장의 메시지가 깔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캡처를 해서 내용을 퍼뜨리기 너무 좋은 편집이죠. 시청자들은 문자 메시지 몇 개만으로는 전후 상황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오해와 넘겨짚기로 가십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가 있죠. 엠마 입장에서 나름의 해명을 하고 싶어도 이미 프레임이 먹여진 상태라서 말이 통하지가 않고요. 만약에 출연자가 제대로 된 기획사도 없는 스물두 살 어린 댄서 혼자가 아니었어도 문자까지 동의 없이 공개할 수 있었을지 궁금하네요. 두 번째, 끝나지 않은 악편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리더 효진 초이의 고충이 절절하게 보여졌습니다만 제작진이 원트에게 부정적인 편집을 멈춘 것은 아닙니다. 이전까지 이어지던 원트에 대한 부정적인 편집이 멤버 한둘에게 쏠린 셈인데요. 그동안의 편집 방식은 지나치게 반복되면서 식상한 데다 무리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엠넷이 원트에게 너무하는 것이 아니냐는 반응도 나오고 있었고요. 그런데 마지막 방송에서 엠마가 여론의 새로운 타겟이 되었고 원트 내부의 불화가 조명되는 방식으로 새로운 버전의 편집이 나온 거죠. 이전까지 벌어진 원트 대 와이지엑스 혹은 다른 팀, 혹은 원트 대 시청자 여론의 구도가 원트 내부의 팀원 대 팀원으로 바뀐 거죠. 단적인 걸 말해볼까요? 엊그제 방송 이후에 원트는 공식적으로 하차한 상태인데도 엠마와 효진 초이에 관한 구설수가 여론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엠넷의 책임입니다. 사실 원트 내부의 불협화음은 너무나 당연하고 현실적인 상황입니다. 다른 팀들은 몇 년 이상 함께하며 팀워크를 다진 팀들입니다. 서로 스케줄과 이해관계가 일치하고 리더십 체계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원트는 조별 과제의 딜레마를 보여주는 팀이죠. 각자 소속이 다르고 스케줄 통합이 안 되고 방송에서 보여주고 싶은 부분, 얻어가고 싶은 부분도 다 달라요. 효진 초이 역시 자신의 말대로 원래부터 팀원들과 친밀한 사이도 아니었고 그들 사이에 위계 질서가 있지도 않습니다. 통솔이 안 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제작진이 급조시킨 팀 구조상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엠넷이 효진초이를 좀 더 서포트해주는 게 필요했습니다. 엠넷은 메가크루 미션 당시 효진초이의 인터뷰를 따서 내부 상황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지난 삼 주 동안 효진초이 역시 고생을 해도 인정을 받지 못하는 방향으로 편집되어 있었죠. 지난 방송 직후엔 새로운 미션 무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은 거기에 집중하지 못한 채 방송 이후에도 떠도는 엠마와 효진초이, 원트에 관한 이야기로 주의가 분산돼 있습니다. 선정적인 편집은 거기에 당하는 사람들뿐 아니라 무대에 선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댄서들에게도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윤리적인 문제를 떠나서 순간의 선정적인 이슈가 좀 더 큰 관점에서의 방송의 퀄리티를 떨어뜨리는 것이죠. 이 점이 엠넷이 스트릿 우먼 파이터뿐 아니라 악마의 편집이라 불리는 지금껏 오디션 방송을 연출해온 방향성을 돌아봐야 하는 이유입니다.